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시 오정노인복지관 조희정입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배웠던 영상을 쭉 이어서 할 건데요. 만약에 힘드시면 천천히 아니면 잠깐 쉬셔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능력에 맞게 저와 보세요.
따라해보세요.
단 오늘은 동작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5가지 동작을
하시기 어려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이두박근 운동이에요.
일단
전에 알려드렸다시피 이두박근 운동은 저희가 팔을 당기는 동작이에요.
우선
자, 밴드를 발에 감을게요. 밴드를 한 번씩 꺾어주세요. 자, 이두박근은 앞쪽에 있는 근육이에요. 분명히 이렇게 팔꿈치를 가슴에 붙이셔서 올리시면 됩니다. 자, 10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직까지는 괜찮으시죠? 숨 한번 크게 쉬시고 다시 한번 할게요. 10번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삼각근 운동이에요. 삼각근은 어깨의 가장 볼록한 근육이고요. 요거는 옆으로 할게요. 들을 양쪽으로 잡으시고요. 손목의 위치가 가장 중요해요. 손가락이 앞쪽으로 가도록 하시고요. 그대로 올려볼게요. 너무 높이 올리지 마시고 너무 낮게 올리지 마시고 어깨 높이까지 올리시면 돼요. 10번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크게 쉬시고 다시 10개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이제 숨이 조금씩 차오르기 시작해요. 어르신들 만약에 숨이 차시거나 하시면 저와 같이 두 세트 하지 마시고 한 세트씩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다음 동작은 삼각근과 삼두근을 같이 운동해 볼게요. 이번에도 손목의 위치가 중요하고요. 손가락이 앞쪽으로 가도록 하고요. 바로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이때 팔꿈치를 구부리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쭉 펴서 운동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숨 한번 크게 쉬세요. 다시 10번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숨 크게 쉬시고요. 다음 할 동작은 어깨 운동이에요. 밴드를 양쪽 손에 잡아볼게요. 양쪽 끝을 한 번씩 감으셔서 밴드가 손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면 돼요. 팔을 높이 올리셔서 밴드를 머리 뒤쪽으로 쭉 당겨 볼게요. 저는 지금 밴드가 길어서 한 번 더 감을 수 있어요. 근데 어르신들은 탄탄하게 하지 마시고 적당하게 탄력을 유지하시면 돼요. 팔꿈치를 벌어지지 않도록 하시고요. 뒤쪽으로 쭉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당겨주세요. 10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실 건데요. 숨을 한번 크게 쉬시고 다시 시작해 볼게요. 팔을 올리시고 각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내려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옆구리 동작이에요. 밴드를 양쪽 손에 감으시고요. 조금 탄탄하게 어깨 넓이로 밴드를 잡을게요. 팔을 위로 올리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구부렸다가 다시 왼쪽으로 살짝 구부릴게요. 이때 허리가 아프시거나 종아리가 당기고 골반이 아프시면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하면 돼요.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불편하시거나 아프시면 절대 같이 하지 마시고 재량껏 조금씩 줄여서 하시면 돼요.
자,
앞에서 배운 동작 5가지를 한꺼번에 쭉 이어서 해볼 건데요. 숨이 차거나 힘들면 중간에 중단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저와 같이 먼저
자, 먼저 밴드를 바닥에 깔고 시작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어깨 운동이에요. 자, 밴드 잡으시고 바로 따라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밴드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을게요. 옆구리 운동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지 않으세요? 숨 한번 크게 쉬세요. 어르신들 어떠셨어요? 연속적으로 동작을 하다 보면 숨이 찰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지만 조금씩 저와 함께 찬찬히 따라해 보세요. 다음에는 제가 하체 운동으로 다시 찾아뵐 거예요. 그때까지 어르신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